안녕하십니까. 김제시체육회 서원도입니다. 자, 오늘은 어르신이든 일반인들 모두 균형감각 익히기 좋은 간단한 운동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균형감각을 지키기 위해서는요. 자, 앞꿈치로 버티고 뒤꿈치 들어 자, 일 초간 유지 후 십 회 정도 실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뒤꿈치 든 상태에서 앞꿈치로만 자, 일 초 버틴 후 자, 내려줍니다. 자, 총 십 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삼 회 정도 실시해 보도록 하고, 자, 다음 동작으로는 자, 스쿼트 자세인데요. 자, 어깨, 자, 엉덩이보다 좀 넓게 앉은 상태에서 자, 의자에 앉듯이 자, 뒤꿈치에 힘을 주시고 버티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총 십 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바로 하시고, 자, 다음 동작은 세 번째 동작인데요. 자, 이번에는 자, 한 발 버텨 자, 무릎 올린 다음에 자, 뒤로 쭉 다리를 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오른쪽부터 자, 천천히 자, 심호흡 하신 다음에 긴장 푸시고, 자, 항상 자, 앞꿈치에다 힘을 주시고 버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리 쭉 올린 다음에 자, 뒤로 쭉 피면서 자, 반대손은 앞으로. 자, 이런 동작으로 자, 오 회씩 십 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발 바꿔서 자, 힘드시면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둘, 셋, 넷, 다섯. 자, 바로 하시고. 자, 지금까지 서서 했으면 이제 앉아서, 자, 아빠 자세로 앉은 다음에, 자, 앉아서 일어섰다가 앉는 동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편안하게 앉으신 다음에, 자, 팔을 앞으로 쭉 편 다음에요. 자, 자, 양 발로 자, 쭉 일어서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리 꼬아주시고, 자, 상체 핀 다음에, 자, 앉아주시고, 자, 이렇게 삼 회 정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바로 하시고, 자, 발 바꿔서 한번 해보시도 할 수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자, 균형감각 잘 지키. 무릎, 자, 균형각 잘 좋은 방법은요. 자, 무릎을 올린 다음에, 자, 양팔을 벌려, 자, 시간 상관없이, 자, 오후에 버티기. 자, 이 동작을 자주 해주시면, 자, 균형 감각이 아주 좋습니다. 자, 바로 하시고, 자, 이상으로 마무리는, 자, 오래 버티기로 끝내는 걸로 알고, 자, 여기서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